통증 자체만 가지고 있으면은 6주 정도에서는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내가 지금 사례자에 나왔던 것처럼 왼쪽 허리에서부터 엉덩이 다리까지 너무 저리고 아파요. 근데 아프기 시작한 거는 곱씹어 보면은 한 달이나 한 달 반 전인 거예요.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해서 계속 이렇게 이어져 오는 거죠. 요건 의미 있는 통증이에요. 만일에 MR 영상 결과나 환자의 증상이 일치한다면은 수술적 결정을 하는 게 좋아요. 여기에서 또 뭐 주사도 맞고 약도 먹으면 통증의 경감이 있을 수 있겠죠. 수술을 결정하는 환자들이 다 쩔쩔매서 아무것도 못하고 오시는 건 아니에요. 환자들이 대부분 다 아팠다가 안 아팠다가 아팠다가 안 아팠다가 이걸 왔다 갔다 하면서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. 가끔씩 선생님들이 그런단 말이죠. 방송이나 나오셔서 안증뱅이가 될 때쯤 되면 수술해라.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너무 아파서 못 견딥니다. 그건 너무 무책임한 말이에요. 쩔쩔매는 환자를 보고 막 땀을 흘린단 말이에요. 막 너무 아파서 진통제를 찾고 그건 바로 해야 돼요. 그건 환자가 신경에 손상이 있는 겁니다. 그건 바로 해야 돼요. 응급이에요. 빨리 해야 되는 거고, 지금 말하는 거는 걷고 출근도 하고 생활은 다 할 수 있어요. 근데 계속 통증이 있어요. 내 삶을 방해하는 거예요. 이것 때문에 뭔가 계속 불편해요. 근데 이런 통증이 6주간 지속된다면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좋아요. 그때쯤엔 이제 결정해야 됩니다. 하지만 어떻다? 영상적인 것과 의학적인 이 소견이 모두 일치할 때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